풋풋한 세 남자의 고품격 축구방송 풋내기!
내기!
아, 이번에는 <laughs> 자, 두 번째
아. 어, 까먹고 다른 거 할 뻔했어요. <laughs>
네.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우리가 승부 예측을 해볼 건데요.
네네.
어, 이것도 예전에 이렇게 만난다면 음. 엄청난 빅 게임이었지만 요즘에는 조금, 조금 시들해진 빅 게임.
그죠?
네.
네. 자, 아스날 대 맨유.
네.
아스날 대 맨유에 대해서 승부 예측을 할 겁니다.
네네.
아스날이 토트넘도 이기고 요즘 뭐 분위기 좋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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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 아스날이 이제는 예전처럼 우승권 경쟁을 하는 팀은 아니지만 최근 경기에서도 이제 봤다시피 홈에서 토트넘을 보기 좋게 이 대 영으로 제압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진짜 이번 경기는 예측하기 힘들 것 같아요. 네.
음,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아스날 대 토트넘을 정확하게 맞춘 사람으로서
네. 아, 그 뭐 자의가 아니고 타의도 아니고, 네.
어 그때 경기 전에도 그래서 아스날이 이길 것 같다고.
네네네.
어쨌든 아스날이 홈에서 너무 강해요. 아스날이나 맨유나 똑같이 지금 시점에서 육전 육승 둘 다.
네.
음.
적어도 강팀은 홈에서는 계속 좋은 경기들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맨유가 지금까지 원정에서 몸사리는 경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뭐 버스 세운다 뭐 이런 얘기는 뭐 너무 뻔한 얘기라서 할 필요 없는데
음.
네.
결국은 이 경기에서도 아스날이 초반 분위기 잡아가면 맨유는 다분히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결국 이 아스날이 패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아 보이니까 저는 이번에도 아스날이 승리할 것 같아요.
네. 아스날이요?
어, 아스날이 홈에서 이번에도 잡는다.
어, 근데 어, 저는 근데 조금 무게추가 맨유 쪽으로 기우는 게,
네.
역시 맨유 팬.
예, 이제 최근에 또 포그바가 복귀를 했잖아요.
네.
네.
확실히 복귀를 하고 나니까 이 중원에서 아, 맞아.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었던 그 포그바의 존재감을 제가 다시 한번 느꼈거든요.
즐라탄은요?
심지어 즐라탄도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즐라탄도 들어왔는데 루카쿠가 지금 거의 전경기를 풀로 다 뛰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루카쿠 이후에 또 새로운 유형의 즐라탄이 이제 들어오면 후반에 조커로 들어가서도 즐라탄은 굉장히 위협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포그바와 즐라탄, 이 이름값 그리고 플레이 스타일 이렇게 두 명이 합류함으로써 맨유가 확실히 더 이제 맨유다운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
그렇죠.
음.
좋은 팀이 더 좋은 팀이 되는 거니까 당연히.
같아요. 네.
강팀이 강팀이 됐죠.
그렇죠.
네.
복귀하자마자 포그바, 어, 골도 넣고 어시스트하고 이번에도 충분히 맨유가 아, 이기지 않을까.
이 점수, 이거 점수 많이 날 게임 같아요?
어, 그
그냥 그게 좀
아,
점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되게 점수 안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진짜 일 대 영, 진짜 일 대 영.
저 한 점 승부? 네, 진짜 일 대 영.
진짜 일 대요.
그리고 막 수비수가 넣는 골 뭐 이런 거 나올 것 같아요.
어, 근데 아무리 원정이지만 이제 무리뉴가 버스를 세운다 그렇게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가가지고 못해도 맨유가 두 골은 넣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난다.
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카드 뽑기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노우진 씨가 한번 뽑아주세요.
네. 네, 저는 왼손에 있는 거예요.
요, 네.
네네. 근데 요거는 진짜 많이 갈리겠네요.
요건 진짜
이거는 요즘 분위기상,
네.
요즘 분위기상 이거 댓글 달면은 제가 볼 때는 칠십, 팔십 퍼센트가 맨유가 이긴다고 할 것 같아요.
네, 갈릴 것 같아요.
근데 아스날이 또, 아, 홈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아스날이 홈이라니까요.
네.
음.
이게 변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노우진 씨도 말씀해 주셨지만 요즘 뭐 외질과 산체스가 돌아오면서
네.
네.
더 열심히 뛰는 외질과 산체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외질이 지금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뛰어요.
네.
진짜 그게 아,
어디 팀에서 오퍼가 왔나? 어디 팀에서 오퍼가 왔어.
어, 네.
야, 너 열심히 뛰어주는 모습 조금 봐야 돼, 우리가.
아 그래? 그걸 보러 왔대?
어, 외질을?
보러 왔어.
나 안 죽었다고 그래.
외질을 더 보여줘야 돼, 아직도?
야, 자, 그러면 뽑아주시고 말씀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죠.
네. 저희 이거 한번 하죠. 그러니까 승부 예측해서 맞추신 분에게 선물 드리는 건 당연한데 저희 둘도 이 뽑아서 진 사람은 그 클립에서만큼은 하루 분장하고 하기예요.
네.
뭐 대머리 가발이라든가 한번 하시죠.
해요, 해요.
예.
뭐 할래요?
어, 팬티만 입고 방송하기. <laughs> 아니면 아니 겨울에 춥잖아요.
<laughs> 아, 이거 성인, 성인 방송이에요, 이거? 성인, 성인 콘텐츠예요?
이거 어때요?
런닝만 입고.
매직을 드릴 테니까 끊기지 않게 한 번만 그려서 최대한 한 번만 그리니까 한 번만.
네. 끊기지 않게.
끊기지 않게.
그러지 말고 그냥 돌아앉아 방송하기.
<laughs>
<laughs> 말만 나오기 돌아앉아.
말만 나서 오프만. 뭐 아무튼 저희가 좀 벌칙에 대해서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자, 일단 뽑아주세요.
네.
네, 하나, 둘, 셋.
거봐.
아스날!
<laughs> 거봐.
그렇지!
거봐.